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특강 생명과학 페이지 백이십육 페이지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해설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울산 현대고등학교 부교재로 나온 내용이라서 일단은 필요한 학생들을 위해서 해설 강의를 해드립니다. 자, 십삼 번 문제가 아마 좀 제일 어려웠던 문제인 것 같은데 이 문제를 한번 이해를 해봅시다. 자, 표는 유전자형이 일단 large E small e고 어떤 동물, 어, 이 염색체 수가 안 나왔어, 그지? 그 다음에 감수분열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 기역, 니은, 디귿 요 놈들은 일단 중기세포이다. 이런 힌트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어, 얘는 성염색체는 이제 여자로 되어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자, 어디 위치인지는 모르지만 상염색체의 수 A, B, C의 합이 십이이고, 자, 이 문제의 가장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요게 이 문제를 푸는 실마리가 되겠네. 자, 그러면 이 세포가 지금은 알 수는 없지만, 그지? 전체적인 어, 유전자형 large, small e 요걸로 한번 출발을 해봅시다. 자, 얘가 일단은 복제가 되게 되면 어떻게 돼? Large, large, small e, small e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감수 일 분열이 되게 되면 뭐 둘 중에 하나가 양쪽으로 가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되고, 생식세포 분열이 일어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 강의는 조금 잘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조금 기초적인 내용을 가미해서 조금 풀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좀 상위권 친구들은 조금 식이 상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세포가 지금 실질적으로 기역, 니은, 디귿 세포 셀이 세 개가 나왔잖아, 그지? 그럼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세포 중에서 얘들이 어디에 포함되는지를 일단 찾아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했듯이 요 문제를 풀 때 요게 일단은 포인트다. B는 A보다 크다라고 돼 있고, 그지? 상염색 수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대략적인 비율이, 아, 그러면 B는 A보다 크려면 핵상이 이엔 또는 N 이걸 가지고 어, 세포 수의 비를 알 수 있잖아, 그지? 아, 그러면 니은은 일단 핵상이 이엔인 세포고 얘는 N인 세포구나. 이렇게 일단은 알 수 있는 거지, 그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보면 핵상이 이엔인 위치가 어디가 있습니까? 여기 핵상이 이엔, 여기도 핵상이 이엔, 여기는 핵상이 N, 여기는 핵상이 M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래서 염색체의 수 이엔, 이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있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값이 어떻게 돼? 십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나머지 요걸 또 보세요. 요 디귿의 핵상을 알아야 되는데 요게 포인트네. large E가 하나도 없어, 그지? 하나도 없는 위치가 우리가 어디를 잡을 수 있냐면 어, large E가 하나도, 여기 large 있고 large 있고 large E가 하나도 없는 부분이 요 부분이야, 그지? 요 부분, 요 부분인데 지금 또 여기에 기역, 니은, 디귿은 중기세포라고 돼 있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세포 구성이 나오면 이 위치가 감수 일 분열 중기고 이 위치가 감수 이 분열 중기의 위치고 여기는 생식세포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는 시작점이니까 일단 모세포로 출발하지. 그래서 항상 조심해둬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이야. 감수 일 분열 중기의 위치는 여기다. 감수 이 분열 중기. 그럼 둘 다 지금 뭐라고 그랬어? 중기세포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요 세 놈 중에 하나라는 얘기인데 지금 large E가 하나도 없잖아, 그지? 아, 그러면 small e만 있는 요 구간이구나. 그럼 여기서의 핵상은 뭐가 됩니까? N이다라는 걸 잡을 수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자, n인 값을 상염색체에서 몰라, x. 근데 여기 이엔은 이엑스가 되고 여기는 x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 전제 조건에 small a 플러스 small b 플러스 small c가 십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x는 십이. 그러면 x는 삼이 나오잖아, 그지? 아, 그러면 얘는 상염색체가 삼이 있고요. 얘는 여섯 개가 있고요. 얘는 또 핵상이 n짜리 세 개가 있다. 이걸 잡으면 이제 문제는 다 풀렸다고 봅니다. small a는 삼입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이 가지고 있는 이가 염색체. 자, 니은. 자, 이 부분 또 많이 실수를 하는 부분인데, 자, 여기에다가 염색체를 잠깐 그려볼까요? 자, 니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봐야 될 게 뭘 봐야 돼? 상염색체 수가 여섯 개가 있는 거야, 그지? 근데 핵상이 이엔이잖아, 그지? 그럼 실제 있는 음, 이가 염색체는 성염색체까지도 포함을 시켜야 되잖아. 성염색체는 엑스엑스였어, 그지? 그러면 일단은 여기에다가 상염색체를 상염색체, 그지? 복제가 된 걸로 쓸까요? 한 쌍, 두 쌍, 세 쌍에다가 성염색체 엑스엑스 한 쌍도 이렇게 이가 염색체 접합한 형태로 존재하겠지, 그지? 맞습니까? 그러면 염색체 의 수는, 그지? 수는 몇 개가 됩니까? 표시할 때 육 플러스 엑스엑스까지 쳐야 되지. 굳이 이걸 안 그래도 되잖아. 그지? 그럼 몇 개가 됩니까? 이가 염색체의 수자. 총 염색체의 수가 몇 개입니까? 총 염색체의 수가 여덟 개에서 지금 얘가 물어보는 거는 이가 염색체지. 이가 염색체는 요 덩어리를 말하잖아. 그지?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그지? 네 개이다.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이 가지고 있는 small e의 디엔에이 상대량은, 자, 아까 이엔인 위치가 여기가 어딥니까? 이엔인 위치가 여기가 니은이었고, 그지? 여기가 니은의 위치고, 그 다음에 기역은 large E가, 그러면 얘는 지금 기역, 중기세포라고 그랬으니까, 그치? 요 세 개, 여기, 여기, 여기 요 세 개 중에 하나야, 그지? 그러면 기역은 large E가 두 개 되니까 여기가 기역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디귿이 되겠네, 그지? 자, 그래서 D가 갖는 small e의 디엔에이 상대량은 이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문제 해설 강의를 해드릴게요. 그림 가는 동물 P는 체세포가 분열하는 동안 세포 한 개당 디엔에이 상대량을 끊고, 그지? 끊고 봐야 돼, 그지? 얘는 일단 체세포 분열 거고, 가는. 근데 나는 체세포 분열 아니야. 세포 분열 과정 중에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자, 그러면 어, 여기에 또 기역의 모든 염색체를 나타내는 것이다. 그리고 잠깐 써보면 여기가 지원기, S기, 여기가 어, 지투기에서, 그죠? 지투기에서 M기까지 이렇게 표시해내고, 그럼 얘는 지금 볼 때 뭘 봐야 됩니까? 얘는 볼 때 얘가 지금 다 상동염색체가 아니야, 그지? 홀로 있잖아, 그지? 아, 그러면 얘는 어, 감수 일 분열이 끝났어, 그지? 그지? 감수 이 분열 중기 때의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구간 일에서 세포의 핵상은 체세포 분열은 뭐 그냥 무조건 이엔이지다, 그지? 그 다음 구의 구간 이, 구간 이에서 기역이 여기에서 관찰되는 이 세포들이 다 기역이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러면 어, 얘는 가는 체세포 분열이고 나는 감수 분열이니까, 그지? 얘는 감수 분열이니까 당연히 관찰되는 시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겠지, 그지? 틀렸고. 그 다음에 구간 삼은 삼은 일단 지투기는 끝나고 그 체세포 분열이 끝났잖아, 그지? 그러면 지투기에 해당한다? 안 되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십사 번은 좀 기본 문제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문제도 조금 쉬워요. 자, 우리가 이거 할 때 지금 연관이야, 그지? 연관. 대문자 대문자가 연관돼 있으면 대문자 대문자는 상인 연관, 그지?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대문자 소문자 상반 연관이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자, 그러면 생식세포를 만들 때, 그지? 어떻게 만듭니까? 얘하고 얘가 만나서 하나의 생식세포, 그 다음에 얘하고 얘가 만나서 생식세포, 얘하고 얘가 만나서 생식세포, 얘하고 얘가 만나서 생식세포를 만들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는 유전자형을 굳이 다 쓰진 않겠습니다. 그러면 어, P에서 자, 정자라는 건 뭡니까? 정자라는 거는 생식세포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생식세포는 어떻게 돼? 지금 상동염색체 중에서 하나씩만 가져올 수 있잖아, 그지? 맞습니까? 그러면 뭐 이런 걸 조금 하기 힘들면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돼, 그지? 얘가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짜리, 그지? 상동염색체. 그러면 일, 이, 일, 이, 일, 이를 가져와야 돼, 그지? 일, 일끼리 가져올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래서 뭐 굳이 다 쓰자면 첫 번째 얘 일과 요걸 가져오면 자, small a, small b 얘는 되지, 그지? 요거 가져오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는 지금 상반 연관돼 있으니까 대대가 올 수 있다, 없다? 여기는 대소밖에 없잖아, 그지? 그러면 기역 일단 틀렸고요. 그 다음에 유전자형으로 가능한 것을 지금 물어봤잖아, 그지? 그지? 다 해봅시다. 그러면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가져오면 large A, large B, large D, small e 요런 거 하나, large A, large B, small d, large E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small a, small b, large D, small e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small a, small b, small d, small e, 그지? 그러면 유전자형이 다 다르잖아, 그지? 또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그지? 가지수는, 그지? 얘 또는 얘, 그지? 두 가지. 얘 또는 얘 두 가지. 이 곱하기 이는 사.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정자가 형성될 때, 그지? Large A, large B, large D, large E. 그러면 아까 우리가 여기서 생식세포를 만들었는데 총 네 가지 중에서 어, large A, large B, small d, large E 요거 하나 나오네, 그지? 그럼 전체 몇 개 중에서 네 개 중에서 한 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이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이것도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문제. 조금 공부가 된 학생들은 쉽게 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좀 공부를 하지 않은 학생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기초가 잘 안 된 분들을 위해서 좀 천천히 설명을 할게요.
자, 일단은 가라는 형질은 두 쌍의 대립 유전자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에 의해서, 그 다음에 가 유전자는 서로 두 개의 상염색체에 있다. 그치? 독립이 되어 있다는 얘기지, 그치? 그 다음에 얘가 생식세포를 만들 때, 그쵸? 어, 기역, 니은, 디귿 상대량. 어, 근데 지금 여기서 기역, 니은, 디귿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뭐가 빠졌습니까? small a가 빠져있지, 그지? 그림 잘 봐야 돼, 이거. 요 기역, 니은, 디귿은 small a는 아니다라는 얘기야, 그지? 그 이유가 뭐 때문에 그렇다? 우리가 디엔에이 상대량은 항상 볼 때 어디를 제일 먼저 보라고 그랬어? 사라는 숫자가 있는 부분을 보라고 그랬지, 그지? 그러면 동형접합자가 있는 부분이야, 그지? 맞습니까? 그리고 이 부분은 항상 핵상은 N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염색 분체가 복제가 되어 있지, 그지? 그래서 곱하기 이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그러면 이 위치는 그러면 어디야? 감수 일 분열 중기의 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small a가 없으니까 아, 니은을 결정하는 유전자는 large A가, 그치? 어떤 형태로 존재한다는 얘기입니까? 동형접합자로. 그러면 얘의 모세포는 일단 large A, large A가 있다는 얘기고, 그치? 나머지가 이제 large B, small b야, 그지? 맞습니까? 그런데 디귿은 없고, 그지? 디귿은 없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있고, 있고 없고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일단 이형 접합자야. 모세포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지? 그러면 자, 요거 연습 한번 해볼게요. S기를 거치면 동형접합이니까 large A, large A 이렇게 돼 있고, large B, large B, small b, small b야, 그지? 그럼 일단 나눠볼게, 그지? 뭐 나눠줄 수 있는 게 뭐 경우의 수가 이쪽 large A, large A는 무조건 갈 수밖에 없고, 그지? 한쪽으로 large B, large B를 갖다 붙이자. 다른 한쪽은 small b, small b. 그 다음에 여기에 생식세포 large A, small b, large A, small b. 그 다음에 여기도 large A, 어휴, large, large A, large B, large A, small b, large A, small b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 위치는 찾았습니다. 삼 번의 위치는 찾았고, 그지? 그 다음에 또 요 두 개, 그지? 요 두 부분. 자, 기역하고 디귿이라는 놈이 large B 또는 small b야, 그지? 많이. 그러면 지금 봐야 될 게, 여기에서 또 봐야 될 게 디엔에이 상대량이 지금 짝수로 되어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쌤이 요것도 외우라고 그랬죠. 여기에 올 수 있는 디엔에이 상대량 숫자가 영, 일, 이, 그죠? 여기서 올 수 있는 숫자가 영, 이.
그 다음에 영, 이 복제가 되면 동형접합자이면 영, 이, 사 이렇게 올 수 있고, 여기는 영, 이 짝수밖에 없어. 여기는 영, 일이야. 그지? 그럼 여기에서 봤을 때 지금 자 모세포하고, 그죠? 그 다음에 요 위치를 이렇게 외우라고 그랬지. 여기가 감수 이분열 중기고, 여기는 생식세포고, 여기는 그냥 모세포, 그지? 분열 전 세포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근데 여기에 지금 숫자들을 보면 일과 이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짝수로만 구성이 되어 있네, 그지? 짝수라고 하면 그 다음에 우리가 기역하고 디귿 위주로만 보면 되잖아, 그지? 누가 large B고 small b고. 자, 근데 지금 봐야 될 부분이 요 C를 먼저 해결합시다. C에서는 지금 여기가 기역이 있고, 그지? 기역이 있어. 근데 여기는 없어, 그지? 그러면 이 조합이 여기에는 있으면서, 그쵸? 여기 B에서는 있으면서 여기에는 없는 어떤 하나를 딱 찾으면 돼, 그지? 둘 중에 하나 보면 그냥 얘라고 칩시다, 그죠? 뭐 이 문제는 뭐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없는, 그지? 여기에 여기를 뭐라고 둡니까? 여기에 디귿을 large B라고 가정을 하면, 그지? 요 위치는 지금 영이잖아, 그지? 여기를 이 번이라고 두면 여기는 small b가 없으니까 영, 맞지? 근데 문제는 항상 여기에 이형 접합자는 여기에 있으면 여기에 있으면 여기에는 없고, 그지? 서로 반대야, 그지? 이, 영, 영, 이 이렇게 되지, 그지? 그러면 여기가 아 지금 또 이 위치가 일 번 세포 쪽이잖아요. 일 번 세포 쪽이네, 그지? 그럼 여기가 이, 이, 영 돼 있잖아, 그지? 그럼 여기는 영, 이 이렇게 되고, 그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또 얘가 여기에서는 어떤 숫자야, 그지? 뭐 어떤 하나, 얘든 얘든, 그지? 두 개가 이렇게 있게 되는 거잖아, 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좀 기초 개념들이 잘 안 된 사람은 어, 선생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그러면 조금 더 복습을 하세요. 여러 가지 공부할 내용들은 많이 안내를 해드렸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니은은 일단 large A다. 맞지, 그지? 맞지? 그럼 만약에 기역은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지? 기역은 어, large B도 될 수도 있고 또는 small b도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두 가지 다 어, 서로 반대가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걸 안 물어봤고요. 그 다음에 small a 영, small b 이, small c 이, 요거 다 더하면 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위치는 감수 일 분열 중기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염색 분체의 수는 항상 핵상 곱하기 염색 분체가 있으면 곱하기 이. 그지? 그러니까 이 부분도 한번 또 연습을 해줄게요. 잘 모르는 친구는 이렇게 또 공부하세요. 요 위치는 이엔 이퀄 곱하기 일. 그치? 요 전체가 염색 분체의 수. 여기는 복제가 된 게 있으니까 곱하기 이. 여기는 n 곱하기 아직까지 복제가 된 상태가 있고, 여기는 염색 분체에 일어나니까 복제가 안 된 거. 그치? 그래서 디엔에이 상대량 비율을 구할 때는 이런 방식을 써도 문제를 빠르게 접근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실제 수를 물어봤잖아. 그치? 그러면 사람의 염색체가 몇 개예요? 마흔여섯 개에다가 곱하기 이를 하면 뭐가 나오니? 구십이가 나오게 되잖아. 그치? 그래서 자, 이것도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백이십육 페이지 십삼 번에서 십육 번까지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